자식을 바라볼 때 우리는 종종 마음속에 이런 질문을 품습니다. 내 자식과 나는 무슨 인연일까? 왜 이 아이가 나에게 왔을까? 그 질문에는 기쁨도 담겨 있고 때로는 답답함과 눈물도 함께 담겨 있습니다. 내 말을 거스르고 반항할 때, 멀리 떠나 마음이 허전할 때, 심지어 원망과 미움이 올라올 때조차 우리는 스스로에게 묻습니다. 이 아이와 나는 왜 부모와 자식으로 만난 걸까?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. 부모와 자식의 인연은 우연이 아니라 헤아릴 수 없는 전생의 씨앗이 맺어준 깊은 인연이라고. 불교에서는 이렇게 설명합니다. 부모와 자식은 전생에서 이미 인연의 끈을 맺고 그 끈의 길이와 굵기 그리고 빛깔에 따라 이 생에서 다시 만나게 된다고 합니다. 때로는 은혜를 갚기 위해, 때로는 빚을 갚기 위해, 또는 함께 배우고 성장하기 위해 부모와 자식은 서로를 찾아옵니다. 내 곁에 있는 자식이 나를 힘들게 하든 크나큰 기쁨을 주든 그 모든 만남은 전생에서 이미 시작된 이야기의 연속입니다. 자식이 내 마음을 몰라줄 때가 있습니다. 정성을 다해 키워도 반항하고 문을 닫고 멀어져 갈 때, 그 순간 부모는 깊은 상처를 받습니다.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그 또한 인연의 빚을 갚는 과정일 수 있다고. 내가 주었던 상처를 이 아이가 다시 돌려주는 것일 수도 있고, 또는 내가 이 아이를 통해 참을성과 자비를 배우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. 우리는 자식을 통해 배우고 자식은 부모를 통해 성장합니다. 때때로 그 과정은 고통스럽지만 그 고통조차 삶을 넓히는 도반이 됩니다. 자식이 자라서 멀리 떠나면 부모의 마음은 허전합니다. 밥을 같이 먹던 자리가 비고 목소리를 듣는 일이 드물어질 때 문득 나는 이제 혼자가 되었구나 라는 쓸쓸함이 스며듭니다. 그러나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인연은 거리에 있지 않고 마음의 품 안에 있다고.
멀리 있어도 그 인연은 결코 끊어지지 않습니다. 바람이 불어와 나뭇가지를 흔들듯 마음은 언제든 서로에게 닿습니다. 비록 몸은 떨어져 있어도 부모와 자식은 인연의 끈으로 늘 이어져 있습니다. 때로는 자식이 부모를 원망하기도 하고 부모가 자식을 서운해하기도 합니다. 말이 통하지 않고 마음이 멀어진 듯 느껴질 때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내가 어디서 잘못된 걸까? 왜 이렇게 되었을까? 부처님은 그 순간에도 자비의 눈으로 보라고 하셨습니다. 이 인연은 벌이 아니라 내 마음을 더 크게 열어주려는 기회입니다. 상처 주고받는 순간조차 깊은 깨달음의 씨앗이 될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상처는 사랑이 있었기에 가능한 것이기 때문입니다. 부모와 자식의 길에는 수많은 감정의 파도가 일어납니다. 기쁨과 환희, 서운함과 분노, 걱정과 두려움. 이 모든 감정은 나를 괴롭히기 위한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을 닦아내는 연습입니다. 내 자식이 나를 자랑스럽게 만들 때 나는 기쁨을 배웁니다. 내 자식이 나를 실망시키거나 힘들게 할 때 나는 인내와 자비를 배웁니다. 내 자식이 내 곁을 떠날 때 나는 집착을 내려놓는 법을 배웁니다. 그렇습니다. 부모와 자식의 인연은 감정의 바다 위에서 끊임없이 배우는 삶의 도량입니다. 부모는 늘 이렇게 바랍니다. 내 자식이 건강하게 행복하게 살았으면. 하지만 현실은 뜻대로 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. 자식이 방황하기도 하고 내 기대와 전혀 다른 길을 걸어가기도 합니다. 그럴 때마다 부모는 마음속에서 눈물을 흘립니다. 내가 잘못한 걸까? 내 탓일까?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그대여, 자책하지 말라. 자식은 부모가 만든 인형이 아니라 스스로의 업을 가지고 태어난 한 사람의 존재이다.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것은 단지 사랑과 기도를 보내는 일뿐입니다.
내 자식이 어떤 모습이든 나는 이렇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. 그 아이가 나를 힘들게 해도, 그 아이가 나를 기쁘게 해도 나는 이 아이가 나에게 온 인연을 존중합니다. 그리고 사랑합니다. 이 기도는 자식을 변화시키기 전에 먼저 부모의 마음을 치유합니다. 자식을 바꾸려 애쓰는 대신 내 마음이 넉넉해지고 따뜻해집니다. 자식은 부모에게서 삶을 배우지만 부모 또한 자식을 통해 배웁니다. 때로는 참을성을, 때로는 내려놓음을, 때로는 무조건적인 사랑을. 부처님은 가장 큰 수행은 가정에서 이루어진다 하셨습니다. 그만큼 부모와 자식의 인연은 수행의 장이며 깨달음의 길입니다. 자식을 향한 마음이 무겁습니까? 그 무게 속에 인연의 뜻을 떠올려 보십시오. 자식과 나는 깊은 인연으로 맺어져 있습니다. 기쁨 속에서도 아픔 속에서도 그 인연은 나를 키우고 자식을 키웁니다. 오늘 자식을 바라보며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해 보십시오. 고맙다. 나와 함께 인연을 맺어주어. 네가 있어 내가 배운다. 네가 있어 내가 사랑을 알았다. 그 순간 상처받은 부모의 마음에도 따뜻한 빛이 스며들 것입니다. 당신의 마음 속에 늘 평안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.